그러니까 부동산로드 이사야사의 엠씨 김용만입니다.
장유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또 저희와 함께해 주실 알짜배기 부동산 시크릿을 전해주실 분들 세 분을 모셨습니다.
그렇죠.
아, 이사야사가 여기 있네. 이사야사. <laughs>
이마룡 씨입니다. 어서 오세요.
박수 모십니다.
안녕하세요.
네네네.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합니다.
형님 어서 오십시오.
네네네.
오랜만이네.
<laughs> 팔십오 년에
아유.
네,
서른네 살 때예요, 보니까.
예.
저희가 계산해 보니까.
저는 우리 집 살 때 보면 좀 이렇게 편안한데, 뭐 이렇게 보면 너무 큰 집 횡하면은 겁이 나요.
예. 예. 아하, 그렇군요.
혹시 여기 강도가 안 들까? 뭐 이런 생각이 드니까 어 그냥 이렇게 알차고 좀 아담하고 어 안전하게.
<laughs> 아, 좀 꽉 차고 알찬 집. 어, 우리 집이, 우리 가족이 들어가면 꽉 차는 집, 그냥 느낌이.
예, 예.
그래서 빌라.
지금 이제 서울에서 가장 큰 개발 호재를 가지고 있는 게 용산입니다.
음.
용산에서 좀 비싸서 마포로 이사 가는 분들, 또 투자하는 분도 많이 갔어요.
예.
요즘 연예인들이 마포로 또 그렇게 가더라고.
그러네요. 나 마포, 나도 마포 살다가 나왔는데. <laughs>
다행스러운 게요. 지금까지는 다락방에서
네.
음.
빌라로 옮겨가시고 더 큰 아파트로 이제 가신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점점 상황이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는 상황을 저희가 따라가고 있는 것 같아서 아내님께서도 정말 많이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어, 그래요. 누구보다도 그렇죠. 예.
네, 그래갖고 저기하고 석촌호수 음. 앞에 그 두 군데를 봤어요.
아, 목동 이 집 말고 또 석촌호수 쪽에.
네, 두 군데 중에 하나를 고르자 그러는데
석촌호수는 느낌이 어떤 집이었습니까?
그때는 한 백이십 평인데 십이 미터, 육 미터 가 있는 코너에 있는 집인데 어, 네, 너무 넓었어요.
단독주택이에요?
십이 미터 육 미터.
아.
그래서 너무 넓으니까 무섭더라고 또 거기는.
<laughs>
담도 얕고 거기를 샀어야 되는데.
무서운 집, 무서운 집 싫어하시, 싫어하시네.
<laughs> 어, 그래서 아파트를 가니까 아주 좋더라고요.
아, 아파트가 딱 주는 아늑함이 안전하고.
그래서 어, 또 모여 살고
모여
예, 모여
연예인들끼리.
살고.
살고.
그래서 그걸로 간 거죠. 차이가 조금 났어요. 이쪽이 일억 이천인가 그렇고 그 당시에 이쪽이 칠천팔백인가 그랬어요. 그 한 몇천 차이인데,
예.
차이, 차이 많이 났네요, 그 정도면.
예.
예.
잠시만요. 이제 그 두 갈래길에서 이쪽을 선택을 하셨거든요, 지금.
그렇죠. 요거 한번 저희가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예, 짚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예.
지금 시세로 보면요, 평당 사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갑니다.
예.
그러면 백이십 평이라 한다면 오십억에서 육십억인가요?
음. 아.
아니에요. 근데 바로 호수가였어요.
네. 바로 그러면 더 비싸죠.
그럼 더
예.
아하.
그럼 지금 굉장히 비싸죠.
비싸지요.
아유, 가, 아유 가슴이야.
이게 십이 미터 도로이기 때문에
그러면,
음, 이 미터, 육 미터.
굉장히 그 저 가격이 세요.
그러면은 지금 일억, 최소한 일억 이상은 넘어간다고 봐요.
그러니까.
평당이요?
예, 그러면은
예.
백이십 평.
백이십오, 최소 백이십오억이죠. 최소.
근데 담이 너무 낮아서 꼭 강도 들어올 것 같더라고.
근데 거기가
아, 담을 왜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아니, 가족이 다 살고 있는데.
아이고. 죄송합니다. 좀 물 좀 먹고 하겠습니다. 물 좀 먹고 갑자기 좀.
왜냐하면 아시겠지만 서촌호수는 그 제이월드 들어서고
야.
예, 예, 예.
백이십삼 층짜리 건물 들어서고 지금 굉장히 핫한
음.
음.
지역이거든요.
지금
사실
야.
처음으로 탄식 소리가 나왔어요.
예.
아니.
이게 잠실 이야기 안 할 때만 해도 아, 목동 참 잘 가셨다.
네.
예.
행복하고 학군도 좋고 탄식이
아니, 근데 돈이 문제가 아니었어요.
음.
벽이 낮고.
그때는 좀, 어, 식구들이 애들
아.
그렇죠.
출근하면은 집사람하고 애기하고 뭐 어머니
예.
어머나, 너무 가족을 사랑하시는 거다.
뭐 이러다 보니까.
어.
처음 들어가셨을 때가 팔십칠 년도라고 하셨으니까
음, 네.
음.
지금 저희가 화면으로 본 그 아파트가 벌써 삼십 년이 된 거잖아요.
삼십 년이
예.
예.
넘었네요.
그럼 재건축 계획이 있는 건가요?
네. 그 일단은 연한은 됐는데요. 강남 재건축발에서 서울시 그 부동산 시장이 활황이 됐었거든요.
네.
그리고 나서 목동으로 이렇게 불붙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 어, 부동산 시장을 좀 규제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어, 정말 허물어질 정도 아니면 <laughs> 쉽게 말씀드리면 재건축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예.
연한은 됐지만. 그래서 그게 한동안 목동 아파트가 가격이 좀 하락했던 요인인데 장기적으로 볼 때 한 십 년 정도 바라보면은 서울 서남부 쪽을 대표하는 아파트 단지가 되는 건 확실합니다.
아하. 음.
그건.
예, 예. 아, 그렇군요. 아니, 저 이 말이 혹시 궁금한 게요. 이사하실 때 그런 대지 지분 이런 거 혹시 알고 계시세요? 계셨어요?
나한테 지분이 있었어요?
용적률이 낮아.
아, 이,
그건 근데
<laughs> 아, 집 자체가
앞에 이제 두 개로
어
대지 지분 이런 거 모르셨죠, 그러니까.
나눠서 위쪽이 밑에 쪽은 앞쪽은 저층이고.
그냥 내 집인 건 알았지 뭐 지분이 또 있는 줄 몰랐네.
그러니까요.
<laughs> 아, 그 대지 지분이 있는 걸 모르고 팔았네.
그 땅을 어떻게, 그러니까 언제 어떻게 사시게 된 거예요?
그때가 구십일 년도인데 뭘 카페를 하나 할까. 그 당시 이제 연예인들은 부업을 좀 아무래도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뭐 부동산 하시는 분이 그 카페 소개하다가 아, 그러지 말고 여기 집이 하나 나는데 그거 사자고.
예.
그래서 거기도 또 두 군데를 봤어요.
어.
예.
근데 이쪽 도산공원 앞에는 여기보다 한 삼억 정도가 더 비싼 거야.
음.
근데 그걸 은행 돈을 이용해서 거기를 사야 되는데 그 당시에는 이 층뿐이 못 짓는다고 그러더라고.
어. 예, 예. 예, 예.
그래서 여기는 오 층을 짓고 좁지만.
예, 예, 예.
그래서 좁은 데를 샀어요. 가격도 싸고 그때
아.
예, 예.
이쪽보다는.
아, 도산공원 앞은 오, 이 층밖에 못 짓는다.
그다음 공원 앞이라서.
예, 공원 앞이어서.
근데 나중에 규제가 풀려서 사 층 짓는데 지금은 또 차이가 엄청나요.
예.
거기는 뭐 엄청나.
거기가 그 도산공원 바로 앞에 있는 코너 집 아닌가요, 혹시?
예, 그, 그, 거기 한두 군데를 봤었는데.
아.
이거 어땠던 건가요? 삼억 차이에 지금 이렇게 갈렸거든요, 또?
삼억.
이게 또 아까랑 비슷한 상황이 또 한번
<laughs>
예, 예.
잠깐, 잠깐만 한번 알아는 보고 가겠습니다.
예, 아이고, 뭐.
예, 예.
어떻게 나중에 풀릴 줄 알았겠습니까?
그렇죠.
음.
예, 근데
아.
그렇죠.
사실은 모든 사람의 로망이 조그마한 건물 하나 가지고 있는 건데 노후 어떤 설계 면에서 굉장히 잘하신 거고 무엇보다도
예. 와.
예, 예.
지금 가족들하고 같이 이렇게 화목하게 지낼 수 있는 게 예, 저는 정말 잘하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예.
결과론을 놓고 보면 아쉽지 않은 게 어디 있겠어요, 인생 일이. 그렇지 않으세요? 어떠, 어떠세요? 생각했을 때.
글쎄 나는 되게 힘들 줄은 몰랐어요. 뭐 이렇게 후회를 참 많이 했어요.
예, 예.
근데 그게 이제 정이 들어갖고 이제 뭐 거기서 살아야죠 뭐.
음. 네. 표정에 대해서 나오세요, 요즘 아주. 너무 좋아요.
아이고.
예. 아니, 근데 저희 이제 이사야사에서 계속 나오는 얘기 중에 하나가 집을 지을 때 십 년 늙는다.
음. 집 짓다 죽는 사람도 있대요. 너무 힘들어. <laughs> 공사하다 말고 짓는 거 다 갖고 다시 나가고 뭐.
음.
근데 공사 대금을 나는
아.
어떡해.
순진해서 다 줬더니
예.
아,
이제 그 다음 연결이 안 됐나 봐요.
어머나.
이분이 친척이 안 되는 거야.
그렇죠.
선불로 다 주신 거예요?
그, 예, 그 밑으로 안 주니까 전 다 믿거니 하고 줬는데, 그러니까 너무 힘들게 줬어요.
네.
그래갖고,
원래 고- 공사 그 도급 계약도 계약금 얼마,
예.
그렇죠.
뭐 몇 달 후에 어느 정도 지-
아.
음.
진척이 됐을 때 얼마, 또 마지막 준공돼서 얼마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
단계별로 해야죠.
한 번에 지급하면 안 되는군요.
단계별로.
그렇죠.
예.
지성이라고 하죠. 그렇죠.
너무 순수하시네요.
근데 그렇게 안 하셨어요?
인생을 당연히 돈을 주면 지을 줄 알았죠. 근데 이게 되게 힘들었어요.
아하.
그런데 요즘은 조금 뭐 다 이제 공실이 없어서 마음이 좀 편해요.
아하. 이렇게 함께 하셨는데 오늘 느낌은 어떠셨어요?
어, 글쎄 나는 처음에 놀러 나온다 생각하고 왔었는데 지난 날을 많이 돌아보게
음,
아이고.
되는 그런 시간이 좋았고 인생이 이런 거구나.
음,
너무 이거에 저기 뭐 좋아하고 슬퍼하고 이럴 필요 없이 그냥 뭐 꾸준히 그냥 자기 일 가는 게 제일 낫고
음.
아유.
안전하게 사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laughs> 예, 예.
안전 제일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부동산로드 이사야사 우리 임하룡 씨를 통해서 진짜 한 땀 한 땀 살아온 인생이란 것이 이런 것이구나.
네.
소중한 인생을 저희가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